그러면 이렇게 그 중독 현상에서 어떻게 나올 수 있는가? 뭐 다양한 해법들이 많아요. 저도 책도 뭐 여러 번 읽어보고 또 상담도 많이 또 저도 또 의견을 물으러 다녀봤는데 제가 내리는 처방은 이겁니다. 물론 뭐 제일 쉬운 방법은 스마트폰하고 컴퓨터를 없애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없앨 때 일방적으로 없앨 수 없으니까 또 심한 경우에 벌써 중도까지 간 아이들은요, 그걸 생명처럼 지켜요. 그게 자기가 되거든요. 분신이 되기 때문에 뭐 제가 겪은 사례로는 뭐 부모님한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말들, 나 뭐 죽어버릴 거야, 뭐 나 어떻게 어떻게 될 거야, 이렇게 협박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초반에는 이렇게 부모님의 어떤 권위가 있으시면 너 스마트폰 때문에 안 되니까 뭐 뺏었다가 또 어느 정도 아이가 좀 안정감이 있으면 또 돌려준다거나 또는 시간을 조절해 준다거나 뭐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보다 더 심각해졌다 그러면 정말 이제 도리가 없죠. 네. 제가 내리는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요, 조금 뭐 쉬운 얘기는 아닌데요. 아이의 자존감을 회복시켜야 됩니다. 아니 뭐 컴퓨터 게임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데 뚱딴지 같이 무슨 아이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느냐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 그 게임을 하는 근본적인 그 마음의 상태라 그럴까요? 심리가 뭐냐면요. 남학생, 여학생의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기 스스로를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가상현실이 됐든 관계 속에서 자기 존재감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데 스스로의 자존감은 자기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어요. 사실 아이가 어떤 중독 현상이 생긴 거는 죄송하지만 엄마 책임이에요. 또 아빠 책임이에요. 더 조금 심하게 말씀드리면 어머니가 아들을 사랑하지 않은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제가 상담을 많이 하면서 막 이제 뭐 아이는 아이 입장에서 얘기를 하고 엄마는 엄마 입장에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게 정말 부모 자녀 관계가 맞나, 친엄마 친아버지가 맞나, 또 친아들이 맞나, 친딸이 맞나, 이거를 의심할 정도로 남남이 되어버리는, 남남보다도 못해요. 진짜 원수지간처럼 그렇게 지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럼 제가 어머니한테 조용히 말씀드려요. 어머니, 아무개를 사랑해요? 사랑하시는 거 맞아요? 그러면 어머니가 눈물이 쭉 흘려요. 어머니 스마트폰이 문제가 아니고요. 엄마가 사랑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어느 순간에 사랑을 놓쳤어요. 그래서 이 아이의 자존감이 아무 말도 못하는, 나를 위로하거나 사랑해 줄 수 없는 그거를 붙잡고 사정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인정을 받아보겠다고. 이게 무슨 말을 해요? 이게 뭔 위로가 되겠어요? 그래서 아이는 불쌍한 거예요. 혼내킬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가 부모를 버리고 이거를 선택한 거예요. 엄마는 실현당하신 거예요. 조금 심하게 말씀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결국 아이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는 게 이 중독으로부터 빠져나오는 지름길인데요. 아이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려면 잃어버렸던 부모님의 사랑을 되찾아야 돼요. 제가 상담을 하면 이제 처음에는 뭐 시킨 대로 하면 좀 아이가 그 절제가 되거든요. 그런데 조금 지나면 애가 되로 가요, 글로. 그러면 막 전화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막 그래요. 그러면 또 뭐 해보라고 그래요. 그럼 또 원위치, 원위치. 계속 이게 반복이 돼요. 전문가인 눈에는 보이는데 엄마의 눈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아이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저는 공부해서 배우고 뭐 경험을 통해서 배웠다 그러지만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자녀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 내가 뭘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되고 뭘 코칭해줘야 돼 감을 못 잡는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도요, 부모의 사랑을 회복하면 아이의 마음이 이해가 돼요. 왜 아이가 저렇게 하는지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첫 번째 부모의 사랑을 회복하라 그랬죠. 두 번째는 그 아이의 마음을, 그 고충과 그 어려움을, 그 상처의 깊이를 이해해 주는 게 치료의 지름길이에요. 뭔가 아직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랑이 회복되면 아이의 심리적인 고충, 공부하느냐고 힘든 거, 예, 학원 다니라고 압박받는 거, 친구 관계에서 그 갈등, 이런 것들이 아이한테는 힘든 거거든요. 고민이고 문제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만 그것 때문에 아이가 힘들어하는구나, 어려워하는구나, 그 상처를 이해되면요, 아이가 내 눈을 봐요. 아이가 내 말에 귀를 기울여요. 그리고 아이가 마음으로 알아요. 엄마가 내 편이구나. 우리 엄마가 내 편이구나. 내가 외롭지 않다. 그러면요, 상당 부분 아이가 자신감을 회복해요. 그리고 이런 문제는 내가 극복할 수 있다고 용기를 냅니다. 근데 그게 안 되면 그 상처를 부모가 모르고요, 외면하면요, 처음에는 남남처럼 지내다가 원수가 돼요. 사랑받을 자가 사랑해주지 않으면 남이 되는 게 아니라 원수가 된단 말이에요. 세 번째는 그 깊이를 알았잖아요. 그러면 엄마 입에서 어떤 말이 나가면 안 되느냐면요, 제가 경청의 기술에서 입을 다무시고 끝까지 들으라고 말씀드렸죠. 자, 끝까지 듣고 어떤 대화를 할 때 절대로 내 입에서 다른 누군가의 이름이 나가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절대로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자, 이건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동창회 갔다 오면 이제 바가지들을 많이 긁으시는데 비교가 되잖아요. 쟤 나하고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도 못했던 아이인데 남편이 잘해줘가지고 이렇게 행복하고 뭐 이렇게 비교가 되잖아요. 자기 혼자 그냥 삭히면 되는데 그걸 아빠한테, 남편한테 얘기하는 순간 이제 전쟁이 또 시작이 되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이들은 그런 힘이 없어서 얘기를 못하지만 다 알아요. 그걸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못된 엄마들이 특징이 <laughs> 동창 아이, 이웃집 아이, 또 교회 다니시는 엄마들도 자꾸 교회에서 엉뚱한 소리 듣고 와가지고 내 아이한테 상처를 줘요.
비교하면 안 돼요. 아니, 아예 남의 아이 이름은 꺼내지도 마세요. 자, 그거는 이런 거예요. 칭찬한다고 하고서 누구보다 네가 낫더라. 야, 걔네 집안은 형편없더라. 이것도 비교예요. 우리가 잘하는 아이만 비교하는 게 비교가 아니고요. 못하는 아이를 하는 것도 비교란 말이에요. 그거는 못하는 아이를 대신해서 칭찬해 주는 건 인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게 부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학교 가서 100점을 맞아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 와, 우리 딸 공부 열심히 하더니 100점 맞았구나. 정말 잘했다. 칭찬하잖아요. 물론 좋죠, 기분이야. 그런데 돌아서면 어떤 부담이 생기는지 알아요? 그렇죠. 다음번에 또 100점 맞아야 칭찬받겠구나. 그게 부담이 생긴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면, 우리 아이가 100점을 맞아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야, 우리 집에 이제 여름이가 있는데, 둘째 딸. 여름아, 네가 100점 맞아서 너 참 좋지? 네가 이렇게 기뻐하는 거 보니까 엄마는 더 기쁘다, 야. 그 아이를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하는 거죠. 아빠는 네가 90점을 맞든 80점을 맞든 괜찮아. 아빠는 네가 최선을 다하고 네 스스로가 그렇게 기뻐하는 모습이 아빠는 정말 기뻐. 이건 부작용이 없어요. 이런 칭찬은. 그래서 아이가 부담 없이 아, 최선을 다하고 내가 좋아하는 걸 아빠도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게 자존감을 높이는 길이란 말이에요. 이제 결론을 내겠습니다. 스마트폰 중독은 부모의 사랑이 회복돼야 돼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회복이 아니고요. 부모님 스스로 부모 사랑, 자기 자신 사랑이 회복되어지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의 고충을, 상처의 깊이를 이해하고 깨닫는 거고요. 세 번째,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스마트폰 중독은 엄마만 치료할 수 있어요. 전문가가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뭐 상담실을 가든 정신과를 가든 의사 선생님이나 상담사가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그분들한테는 정보만 얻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게 뭔지만 알고, 그건 5%도 안 돼요. 나머지 95%는 엄마가 치료하는 거예요. 엄마가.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이제 치료 방법을 몰라서 막 당황하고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예요. 엄마가 내 아들을, 내 딸을, 아빠가 내 아들을, 내 딸을 진심으로 사랑하는지. 우리 어렸을 때 그 순수한 마음 있잖아요. 아, 어떤 학부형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사춘기를 겪으면서 자꾸 이렇게 엄마 아빠가 화가 난대요. 그렇죠. 내 말대로 내 뜻대로 안 하니까. 그럴 때 어떤 부모님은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아이 어렸을 때 동영상을 꺼내본대요. 동영상을 이렇게 꺼내보면서 옛날 그 추억, 순수했던 그런 마음을 돌이키면 지금 이렇게 내 앞에 있는 아이가 원수가 아니고요. 그 아이의 그 순수한 게 또 읽혀지고 다시 부모님 마음이 진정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순수한 사랑. 자녀를 스마트폰 중독에서 구해내는 건 부모님의 순수한 사랑. 그것이 아이에게 자존감을 높이게 되면 게임하지 말아라, 컴퓨터 중독, 아니 컴퓨터 게임 하지 말아라 얘기 안 해도요, 아이가 내 말을 경청하게 돼요. 말씀을 이렇게 제가 쉽게 드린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스마트폰, 컴퓨터 문제 때문에 상당수의 학부모님들이 고충을 겪고 계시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어머님들 용기 잃지 마시고요. 아, 길이 없구나, 아이가 이러다가 망치는 거 아닌가 염려하지 마시고, 어머님 안에 있는 그 사랑, 그거를 꼭 회복하신다면 이 게임 중독, 스마트폰 중독뿐만이 아니라요. 앞으로 아이에게 다가올 어떤 문제, 대학 입시요, 직업 선택, 결혼, 문제가 안 됩니다. 이거 다 원리가 똑같거든요. 어려운 문제를 갖고 이야기 드렸지만 여러분들 가정에 정말 이런 중독 같은 문제로 더 이상의 상처와 고충이 없기를 저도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